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사망보장과 암보장에 대해서 다루었는데요. 보험가입을 하시려는 분이나 내가 든 보험이 잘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i 표시를 클릭해 먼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두 번째 주제로 보험 특약에 있는 뇌혈관 질환과 심장질환 그리고 후유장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여러분, 요즘 밖에 자주 못 나가고 운동도 많이 못하니까 답답하시죠? 그만큼 요즘 체중이 늘어나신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평소에 생활 습관은 어떠신가요? 인스턴트를 자주 먹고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는다거나 흡연을 오랫동안 했다거나 평소에 술을 많이 마시면서도 내 몸에 이상 신호는 없을까 걱정되시진 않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특약들은 이런 부분에 노출되어 있으신 분들이 꼭 가입하셔야 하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혈관이 막히면 몸에 무슨 증상들이 발생할까요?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겠지만 그중 심근경색과 뇌혈관 질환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한국의 사망률을 보면 2위가 심장질환이고요. 4위가 뇌혈관 질환입니다. 따라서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이 그만큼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환자가 늘어난 만큼 의료 시스템상의 대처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환자가 사망할 확률도 그만큼 낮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문제가 생기죠? 자, 목숨은 살렸지만 그에 따른 후유장애가 남을 확률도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보험을 가입할 때 나는 또는 내 가족들은 어떤 특약을 넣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뇌혈관 질환과 심장질환 그리고 그에 따른 후유장애가 나오는 특약들을 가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설명드릴 특약은 뇌혈관 관련된 질환입니다. 자, 특히 보험 가입하실 때 놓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뇌혈관과 관련된 비슷한 용어들이 특약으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다 되는 건지 또 어떤 부분이 되는 건지 많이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뇌혈관 질환에는 다양한 용어들이 있는데요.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말이 어눌해지거나 또 몸이 한쪽으로 이렇게 마비가 오는 것을 통틀어서 뇌졸중이라고 하고요. 이 뇌졸중 안에 혈관이 막히는 경우를 뇌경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뇌혈관이 터지는 경우를 뇌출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보시는 것처럼 뇌혈관 질환 안에는 뇌졸중과 뇌출혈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뇌졸중 안에 뇌출혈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뇌혈관과 관련된 특약을 가입할 때 잘 보게 되면 뇌혈관 질환 특약이 있고요. 뇌졸중 특약이 있고요. 뇌출혈 특약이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걸 위주로 가입을 해야 할까요?
모든 걸 포함하고 있는, 즉 범위가 넓은 특약인 뇌혈관 질환 특약으로 가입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럼 두 번째 뇌졸중 특약은 어떨까요? 자, 그 다음으로 범위가 넓지 않나요? 자, 이 뇌졸중 특약은 뇌경색과 뇌출혈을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 특약보다는 그 범위가 작지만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뇌출혈은 어떤가요? 범위가 매우 작죠? 자, 그럼 질문 드릴게요. 자, 확률적으로 뇌경색 증상이 많을까요? 뇌출혈 증상이 많을까요? 네, 정답은 뇌경색 증상입니다. 즉 보통 뒷목이 뻣뻣하고 머리가 아파서 쓰러져서 병원에 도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 뇌경색 증상으로 오시는 분들이 80% 정도 차지하고요. 또 뇌혈관이 터지는, 즉 출혈이 동반된 뇌출혈은 20% 정도 차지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뇌경색이 차지하는 비중이 그만큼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험을 가입할 때 뇌출혈이라는 말을 듣고 모든 혈관이 다 되는 줄 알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자, 오늘 영상 보시고 이해가 되셨다면 내가 든 보험, 그리고 우리 가족이 든 보험에 뇌출혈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뇌혈관 질환이 되어 있는지 뇌졸중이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가족력이 고혈압이 있다거나 당뇨가 있다거나 또 고지혈증이 있다라고 하면 이러한 질병들은 유전적 요인이 크기 때문에 자, 걸릴 확률이 남들보다 높겠죠. 자, 특히 심혈관과 관련된 보험특약은 이 암보험이나 상해보험의 인수 기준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즉 굉장히 까다로운 인수 기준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만약 내가 고혈압이 있어요? 그럼 암보험은 쉽게 가입이 됩니다. 즉 보험 가입 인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고혈압이 있으면 뇌혈관, 심장질환 이런 부분 될까요? 안 됩니다. 자, 가입이 거의 안 돼요. 마찬가지로 고지혈증이 있어요. 자, 이것도 혈관 관련 질환이죠. 심혈관 관련 질환 대부분이 가입이 안 됩니다. 따라서 내가 아직 이런 질병에 걸리지 않았다라고 하면 보험을 가입할 때 이 부분을 꼭 우선적으로 제일 먼저 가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점점 나이가 먹다 보면 혈압이나 당이 올 확률이 높아지겠죠. 자, 그럼 그때는 가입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심장질환 관련된 보험 특약입니다. 여러분들이 증권을 잘 보시게 되면 급성 심근경색이란 진단비가 있고요. 허혈성 심장질환이란 특약이 있을 거예요. 자, 심장질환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뇌혈관을 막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 심장의 근육이 둘러싸여 있어요. 자, 이 근육을 먹여 살리는 이 혈관이 갑자기 막히는 것을 급성 심근경색이라고 합니다. 이 증상을 겪어보신 분 계신가요? 증상이 어떠신가요?
굉장히 심각한 가슴 통증이 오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40, 50대 중년 돌연사의 가장 강력한 주범이기도 한데요. 한번 발병을 하게 되면 급격하게 병이 진행되기 때문에 심근이 괴사돼서 심부전이 오기도 하고요. 또 부정맥의 무서운 합병증도 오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섭지 않나요? 자, 그런데 이게 정말 현실입니다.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림을 한번 다시 보실까요? 자, 이 보시는 것처럼 허혈성 심장질환의 범위가 자, 크다는 걸 아실 수 있죠? 그 다음에 급성 심근경색의 진단비 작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둘 중 어떤 걸 가입하는 게 유리할까요? 네, 맞습니다. 자, 확률적으로 높은 자, 허혈성 심장질환을 가입하는 게 좋겠죠? 그 범위가 크기 때문이에요. 자, 제가 예전에 보상 처리할 때 협심증으로 청구하신 분이 계셨는데 급성 심근경색 특약에서 다 되는 줄 알고 청구를 하신 거죠? 자, 그런데 보상을 못 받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자, 그만큼 범위가 넓은 특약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셔야 보장을 받을 확률이 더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큰 질병이 오게 되면 우리 몸은 도미노와 같습니다. 즉 한 가지 질병으로 인해서 그에 따른 합병증이 수도 없이 나타나고요. 마지막으로 후유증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즉 심장 질환이 생기면 뇌혈관 질환 발병률이 커지는 것이고요. 또 뇌혈관 질환 발병이 커지게 되면 그에 따른 후유장애도 남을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질병을 통해 도미노처럼 연관된 질병들이 연속성 있게 발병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릴 특약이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바로 후유장애 특약인데요. 후유장애 특약은 질병과 상해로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 증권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질병 후유장애 3%에서 100%라고 되어 있고요. 또 상해 후유장애 3%에서 100% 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질병 후유장애보다는 상해 후유장애 특약이 들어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상해는 다쳐서 후유장애가 남는 것인데 확률적으로 질병이 더 많다는 거예요. 즉 사람이 다치는 것보다 아픈 경우가 더 많은 것처럼 이 질병에 대한 후유장애 또한 그만큼 상해보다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뇌경색으로 쓰러졌다라고 해볼게요. 목숨은 살렸지만 마지막으로 몸에 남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후유장애라고 말씀드렸죠. 즉 쓰러져서 다행히 약물 치료도 꾸준히 받고 몸이 회복 중이긴 한데 몸의 한쪽 부분이 마비가 되거나 이 증상이 계속적으로 지속이 된다면, 또 말도 어눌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후유장애가 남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질병 후유장애 특약이 이때 중요한 거예요. 자, 이 특약은 보험사의 기준인 신체 장애율로 의사의 진단에 따라 신체 부위의 최소 3%에서 100% 사이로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입되어 있는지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 특약이 다른 특약들에 비해서 비싸던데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죠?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가입한 특약들을 보장 내용을 한번 가려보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특약들의 가격만 한번 보세요. 자, 비싼 특약만 형광펜으로 칠해 볼게요. 아마 한 2개, 3개 정도 나올 겁니다. 자, 여러분, 이 특약이 괜히 비싼 게 아닙니다. 그만큼 확률적으로 다른 것보다 타먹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나이가 점점 들면 어떨까요? 타먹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따라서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영상 보시고 증권을 펴서 다시 한번 영상을 돌려보면서 자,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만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설계사만 믿고 가입하는 일은 없겠죠? 앞으로 어떻게 가입해야 할지 감이 오신다면 내 미래는 내가 스스로 설계해가는 거 어떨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